안녕하세요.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우입니다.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 신개념 영어 학습법으로 BMW 오백, 오백은 다섯 글자에 해당되는 영어 단어로 단어 학습 먼저 하고 단어와 문법 그리고 writing 세 가지를 동시에 학습할 수 있도록 강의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강의 시간에는 수여 동사에 대해서 강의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일반 동사에 대한 수여 동사란 구조를 먼저 이해하시려면, 자, 문장에 자, 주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있고 목적어가 두 개 있습니다. 목적어가요. 자, 목적어가 있고 또 목적어가 있죠. 자, 목적어 두 개 있는 구조를 자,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는 일 번, 이 번, 사 다시 일 번, 사 다시 이 번. 자, 목적어가 사 번 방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 이렇게 강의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이해시키기 위해서 자, 일 번 방은 주는 사람입니다. 일 번 방에는 주는 사람이 있고요. 이 번 방에는 동사가 옵니다. 전달해 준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 다시 일 번은 받는 사람이 오는 겁니다. 받는 사람이, 그 다음에 그 받는 물건이 온다는 거죠. 자, 이렇게 연결해 주는 구조를 이해해 주시면 이 시간에 수여동사, 수여라는 말은 주다는 말이죠. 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주는 사람이 일 번 방에 있고 받는 사람이 사 다시 일 번에 있고 물건은 사 다시 이 번에 있는 구조입니다. 로고스 단어 복합 팔백과 구백 다섯 글자 단어를 학습하시고 이 과정을 들으시면 보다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 방번호가 수여동사에서 방번호가 다소 변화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사 다시 일이 있고 사 다시 일은 받는 사람입니다. 받는 사람이고 사 다시 이는 물건에 해당되는 거죠. 물건은. 자, 일 번에는 누구다고요? 주는 사람. 그 다음에 이 번에는 동사에 쓰는 것입니다. 수여 동사를 써주시는 겁니다. 자, 이 시간에는 사형식 구조에 대해서 강의해 줄 것이고요. 이 다음 시간에 이 사형식 구조를 삼형식 구조로 바꾸어지는 부분을 강의해 드릴 것입니다. 이 시간에 모든 문장은 사형식 구조로 방번호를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거인은 우리에게 큰 타워를 건설해 주었다. 일 번 우리에게 받는 사람이죠. 사 다시 일 번 그 타워를 사 다시 이 번 건설해 주었다. 과거 이 번이네요. 자, 그래서 일 번 주는 사람 the giant, the giant가 자, 이 번 동사죠. 과거형을 쓰라네요. 그래서 built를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다시 일 번 우리에게 목적어입니다. us. 자, 무엇을요? 그 타워를 건설해 주었대요. 자, 그 어린이는 그 손님에게 그 이야기를 써 주었다. 일 번, 사, 일 번. 자, 받는 사람이죠. 사 다시 일 번. 그 이야기를 사 다시 이 번 써 주었다. 이 번의 구조입니다. 다섯 글자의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자, 그 어린이는 the child 써 주었다. write의 과거 wrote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그 손님에게 받는 사람입니다. The guest. 그 다음에 그 이야기 물건이죠. The story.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악마는 그 간호사에게 그 뱀을 잡아줄 것이다. 미래형이네요. 일 번 받는 사람 사 다시 일 번, 물건 사 다시 이 번 잡아줄 것이다. 미래 이 번에 해당됩니다. 자, 그 the 악마 devil. 그 다음에 동사 와야겠죠? 미래형 will catch. 그 다음에 사 다시 일 번 받는 사람 누구죠? 간호사네요. The nurse. 물건 the snake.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나의 삼촌은 그들에게 그의 기술을 가르쳐 줄 것이다. 일 번, 사 다시 일 번, 사 다시 이 번, 이 번 이렇게 됩니다. 자, 나의 my uncle. 자, 그 다음에 미래형 will teach. 자, 받는 사람입니다. 누구에게요? 그들에게. Them 그의 기술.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 점원은 여자들에게 약간의 주스를 주문해 줄 것이다. 일 번, 사 다시 일 번, 사 다시 이 번, 이 번이 되겠죠? 자, the clerk 주문해 줄 것이다. Will order. 자, 누구에게요? 여자 복수형입니다. women이 되겠죠? 그 다음에 약간의 some juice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도둑은 그 우두머리에게 그 보석을 가져다 줄 것이다. 일 번, 사 다시 일 번, 사 다시 이 번, 이 번이 되겠죠? The thief. 자, 가져다 줄 것이다. 미래형 will bring. 자, 누구에게요? The chief. 우두머리에게 무엇을요? 사 다시 물건입니다. The jewel 이렇게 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나의 여자 조카는 그 남자 배우에게 많은 돈을 제공해 주었다. 일 번, 사 다시 일 번, 사 다시 이 번, 이 번 이렇게 되겠죠? 자, 나의 my niece 제공해 주었다. 과거형이니까 자, 다섯 글자 offer에 있다가 과거형 ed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누구에게 받는 사람? The actor much money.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수여 동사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수여 동사는요, 수여 동사는 주는 사, 주는 사람이 일 번이고요. 동사 받는 사람이 사 다시 일 번, 사 다시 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사 다시 이 번 물건. 자, 이런 구조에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 다시 일 번을 받는 사람, 간접 목적어라고도 합니다. 사 다시 이는 직접 목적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 시간에 바로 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우두머리는 일 번 나에게 사 다시 일 번 그 가게를 사 다시 이 번 건설해 주었다. 이 번이 되겠죠. 그 점원은 일 번 그들에게 사 다시 일 번 많은 설탕을 사 다시 이 번, 사 다시 이 번입니다. 자, 제공해 주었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 남자 배우는 일 번 우리에게 사 다시 일 번 그 이야기를 사 다시 이 번 써 주었다. 과거형이네요. 그 악마는 일 번 그 도둑에게 사 다시 일 번 그 고래를 사 다시 이 번 잡아줄 것이다. 이 번 방번호 순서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 코치는 일 번 그 손님에게 사 다시 일 번 그 도장을 스탬프죠. 사 다시 이 번 가져다 줄 것이다. 이 번. 그 비행사는 일 번 여자들에게 사 다시 일 번 그의 취미를 사 다시 이 번 가르쳐 줄 것이다. 이 번 되겠습니다. 자, 나의 삼촌은 일 번 그들에게 사 다시 일 번 약간의 스테이크를 사 다시 이 번 주문해 줄 것이다. 이 번. 자, 이 시간에는 수여 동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